토트넘 홋스퍼의 손흥민이 2019-2020 시즌 1, 2호 골을 터뜨리며 경기 최우수 선수에 선정됐습니다. 팀은 크리스탈 팰리스에 4대0 완승을 거두고 3위로 도약했습니다. 손흥민은 한국 시간 14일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2019-2020 시즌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5라운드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에서 풀타임을 소화하며 이번 시즌 첫 골과 두 번째 골을 터뜨렸습니다. 이날 맹활약으로 그는 경기 MOM에도 선정됐습니다. 영국 스카이 스포츠는 손흥민에게 양팀 통틀어 가장 높은 9점을 매겼습니다. 사실 이 경기 전까지 손흥민은 약 5달 동안 무득점에 시달렸습니다. 그는 지난 시즌 본머스와 EPL 37라운드 경기에서 상대 미드필더 옌스 레르마를 넘어뜨려 3경기 출장 정지 징계를 받았습니다. 이 때문에 이번 시즌 2라운드까지 뛰지 못했고 3라운드 뉴캐슬 유나이티드와 경기부터 출전했습니다. 그러나 시즌 3, 4라운드에서도 골맛을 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4월 18일 열렸던 맨체스터 시티와 2018-2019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8강 2차전에서 멀티골을 터뜨린 것이 그의 마지막 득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날 경기에서 시즌 1, 2호 골을 동시에 만들어 그간의 갈증을 씻었습니다. 하지만 이날 경기에서 시즌 1, 2호 골을 동시에 만들며 그간의 갈증을 씻었습니다. 또 유럽 무대 통산 득점을 118골로 늘리며 차범근 전 국가대표 감독이 보유한 한국인 유럽 최다골 기록에 3골 차로 근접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또 뵙겠습니다. 반응이센 CBC 뉴스 아나운서 김보영이었습니다.